고도리 썰툰.
호돌이의 사이다툰.
오늘 곱창집을 갔거든요? 송파에 있어요. 그냥 저냥한 곱창집. 처음 가는 곳이라 친구랑 둘이 갔는데 들어가자마자 사장님 포스로 느껴지시는 분이 두 분이냐고 물어보고 자리를 안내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착석 후에 야채곱창 이 인분을 주문했어요. 그랬더니 이런 데 오면 항상 듣는 말.
술은요?
아, 우린 술을 못 마셔서요. 라고 말씀드렸더니 역시나 인상이 구겨지시더라고요. 딱히 여기까지는 늘 겪는 일이라 그냥 그러려니 했어요. 근데 계속 인상을 구기시길래 아, 아무래도 술 주문 안 하면 민폐겠죠? 그냥 나갈게요. 다른 데서 먹을게요. 라고 말씀드리고 일어나려는데 괜찮다며 앉으래요. 솔직히 괜찮을 만했어요. 손님이 많지 않았거든요. 그래서 괜찮나 보다 싶어서 앉아서 친구랑 수다 떨면서 기다렸어요. 근데 사장님으로 생각되는 그분 말고 종업원으로 생각되는 분이 밑반찬 이런 걸 갖고 오면서 뜬금없이 하는 말이, 아이, 그래도 한 병 정도는 예의상 시켜줘야 하는 거 아닌가? 이런 데 오면서 소주도 안 시키고 눈치도 X게 없네. 라면서 혼자 중얼중얼거리더라고요. 중얼중얼인데 잘 들려요 아주. 아, 여기서 뭐랄까? 화난다기보다 그냥 뭐지 이 P는? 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어이가 없어서 제가 한마디 하려는데 친구가 잽싸게 먼저 한마디 했어요. 아, 그럼 진지하게 말씀하시지 그랬어요. 한 병 정도는 예의상 시켜줘야 한다 그랬으면 다른 데 갔을 텐데. 아까는 저분이 괜찮다고 해서 기다렸는데. 아, 미리 귀띔 좀 해주시지. 지금이라도 알았으니까 다른 데 갈게요. 다음부터 미리 말씀해주세요. 민폐 끼쳐서 죄송합니다. 예의상 소주 한 병 정도도 못 시키고 눈치도 없네요 제가. 라면서 저를 끌고 나갔어요. 다 기억 못하는데 대충 저렇게 말했어요. 내가 먼저 말하려고 했는데. 그랬더니 사장님이 막 오더니 지금 음식하고 있는데 그냥 가시면 어쩌냐고 막 그러시길래 이번엔 제가, 아니 솔직히 직원이 떡하니 앞에 대고 예의상 소주 한 병도 안 시킨다는 소리를 듣고 그게 목구멍으로 넘어가겠어요? 그렇다고 못 마시는 소주 시켜서 왜 곱창 먹으면서 소주에 제사라도 지낼까요? 라고 말씀드리고 나왔습니다. 정말 뭐랄까 이럴 땐 소주 못 마시는 제가 죄인 같아요. 아, 매번 갈 때마다 눈치 보이긴 했는데 아주 이렇게 대놓고 눈치 주는 곳은 오랜만입니다.